오과 육과 문법 정리합니다. 자, 조건의 부사절 만약 뭐뭐라는 의미를 시작할 때 if를 쓰고 우리가 조건의 부사절이고, 자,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용한다. 자, if의 부정문은 unless다. If가 앞에 나오면 콤마를 쓰고 if가 명사절 이끄면 뭐뭐인지 아닌지이기 때문에 whether로 바꿀 수 있다. 자, we will You will appreciate it better. 너는 그걸 더 잘 알 것이다. 감상할 것이다. If you know the story. 그 이야기를 안다면. If he fails. 그가 실패한다면, 콤마, he must die. 그는 죽어야 된다. If you do not run now. 지금 뛰지 않는다면, 콤마, you will miss the bus. 버스를 놓칠 거야. 자, she does not have to marry him. 그녀가 그와 결혼할 필요가 없다. 자, 정확하게 그 수수께끼를 풀지, 풀, 푼다면이죠. 그래서 뭐 들어가요? If가 들어갑니다. 자, your trip. 너의 로마로 가는 여행이 will be interesting. 재밌을 것이다. 더 재밌을 것이다. 뭐예요? If you know the history of 이탈리아 역사를 안다면. 자, 그렇게 정리하시고요. 자, if가 옳게 쓰인 것은 이랬단 말이에요. 자, 나는 그걸 했다. 그가 나에게 말을 해준다면 이거 맞아요? 맞아요? 틀려요? 그가 나에게 뭘 말해주는데? 뭘 말해줄 게 없잖아. 틀렸습니다. 자, 나는 외출을 하지 않았다. 자, 그리고 날씨가 if가 맞아요. 날씨가 좋았, 나, 나빴다면 외출하지 않았다. 맞아요? 이거는 though가 쓰면 좀 어색하지 않아요? 날씨가 나빴기 때문에 해석되는 게 because가 들어가는 게 문맥상 맞지 않을까요? 싶은데. 맞죠? 자, 그는 reject가 거절했다는 거예요. 그럼 거절하다인데 was reject니까 거절당한 거죠. 거절당했어요. 뭐? 나쁜 시력을 가진다면. 이거 맞아요? 틀려요? 자, 이건 일단 보류할게요. 나쁜 시력을 가졌다면 뭐고? 거절당했다. 그 다음에 내가 생각하는데 그것이 gorgeous, 멋지다고 생각한다면 내가 그 드레스를 샀다고 살 것이다 해야 되겠죠. will buy. 그 다음에 요거는 think로 써야 돼요. Think로 생각하고 요거는 is로 써야 돼요. 조건절 확실하게 써야 되거든요. 고치세요. 그 다음에 you will the win the game. 시합에서 이길 것이다. 네가 최선을 다하면서. 이거 맞죠? 그 다음에 요것도 if he has죠. 그 다음에 is reject죠. 아, 이거는 will be reject죠. 주절이니까. 맞죠? Will be. 체크하시고.
자, 그 다음에 if가 뭐뭐 한다면인지 뭐뭐인지 아닌지 요거는 뭐예요? 내일 if rains tomorrow 뭐 한다면? 비가 내린다면 we will not go on a picnic. 소풍 갈 것이다. 이거 맞죠? 만약 뭐뭐 한다면이죠.
네.
그 다음에 if you, if we don't leave now. 지금 떠나지 않는다면 우리는 show, 그 쇼를 뭐 할 것이다. 놓칠 것이다. 이것도 만약 뭐뭐 하지 않는다면이잖아요. 그죠?
네.
자, 그가 올지 안 올지죠. 뭐뭐인지 아닌지죠.
네.
답은 삼 번.
삼 번.
If we choose another restaurant, 또 다른 레스토랑을 선택한다면 we won't mind. Mind 자체가 꺼려하다 라는 뜻이고 won't가 들어갔기 때문에 꺼려하지 않을 거라는 거죠. 자, 그럼 이거 맞죠? 만약 뭐뭐 한다면 if it is fine tomorrow, 내일 날씨가 좋다면 I will go there, 거기 갈 것이다. 전부 will 쓰렸고 앞에는 현재 시제 써서 만약 뭐뭐 한다는 건데 이거는 뭐뭐인지 아닌지죠.
네.
자, 만일 그녀, 그녀가 내일 파티에 오지 않는다면 난 슬플 거야. 어떻게 돼요?
If she doesn't
If she
doesn't
doesn't죠? Doesn't come to the party죠. Tomorrow I will be sad. 자, 사 번에
miss the bus,
유나가 비스 뭐, 뭐, 그, 뭐예요?
miss the bus,
Miss에 삼인 단수 붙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Misses the bus 아니에요? The bus 뭐예요?
she
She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She 기다려야만 할 것이다. She will wait.
wait
Have to까지 들어가니까 she will have to no. 맞죠? She will have to wait입니다. 여기 will have to가 들어가 있네요. 맞죠? 이거 내가 못 봤어요. 이거 보고 해야 되는지. She will have to
have to wait.
wait. She will have to wait thirty minutes.
네.
자, 그 다음 이번에 Ted, if Ted and Justin 뭐죠? Arrive죠? 이거는 두 명이니까 arrive on time. 시간 안에 온다면 I will be very happy.
I will will be very
자, as 할 때 우리가 뭐뭐만큼 씁니다. 그러면 형용사가 들어가면 상태 성질이고 부사가 들어가면 동사 꾸며주고 우리가 요거 앞에다 not을 쓰게 되면 부정문 쓸 경우에는 as 대신에 so를 써도 되죠. 근데 똑같은 거 할 때 비교급에다 not 써서 than 쓰면 동등해. 똑같은 겁니다. 토론토는 is cold as high. 얼음처럼 차갑다. His riddle is as difficult as hers. 그녀의 수수께끼는 her riddle을 받은 겁니다. 맞죠? 그녀의 수수께끼만큼, 그녀의 것만큼 어렵다. I can jump as. 자, 높이 점프하는 거죠. 이건 동사 꾸며주고 이거는 어려운 상태고 차가운 상태예요. 마이클 조단만큼 높이 점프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the green car 이거 어떻게 돼요? Is as big as the yellow car.
As
The red car is 어, as expensive as the yellow car.
as expensive
The blue car is as 어, old as the yellow car.
old
되겠죠? 자, 키위는 바나나만큼 인기가 있지 않다. A kiwi is not as popular as banana.
as
답은 이 번.
이 번
자, 이 as 대신에 뭐 써도 된다? so를 써도 된다. 부정문에만 그렇다. 긍정에는 as를 쓰, so를 쓰면 안 된다. 자, 미나는 그녀의 엄마만큼 친절하다. 미나 is as kind as.
as kind as her mom
자, 답지가 다 맞지는 않아요. 미나 is as kind as her mom이죠.
as her mom. 네.
근데 답지에 지금 hers라 돼 있는 건 틀렸습니다.
네.
그 다음에 science is as difficult as math.
is
맞죠?
네.
그 다음에 Tom is Tom is not as tall as Mike 할 때 Tom is not so tall as Mike 해도 되죠?
As is not as 네.
어. 자, 코알라가 are cuter than polar bear. Polar bear. Polar bear는 우리가 뭐예요?
구
어, 북극곰보다 더 귀엽다는 말은 북극곰이 코알라보다 더 귀엽지 않다는 거니까 polar bears are not as cute as koala니까 답은 몇 번? 답 몇 번? 몇 번?
일
일 번이죠. 아니가.
맞아요.
자, 요거는 뭐 때문에 틀렸어요? busy죠. B U S Y고 요거는 good이죠. Good 쓰면 안 되고 그녀의 드레스가 너만큼 더 잘 뭐예요? 어울린다니까. 더 잘 어울린다니까 well이죠. 덜 잘 보이는 거니까. 동사를 꾸며줘야 되잖아요. Good을 쓰면 안 되고 well 써야 돼. 맞죠? 내 남동생이 너만큼 나한테 old죠. I can ride a bike as fast 마이크는 마이크만큼 달릴 수 있다. 이것 때 fast는 부사의 뜻이죠. 맞죠? 그 다음 I can jump higher. 마이클 조단만큼 하면 이거 뭐예요? As high as죠.
네.
자, 그럼 사 번은 답이 사 번이 맞죠?
네.
맞죠?
네.
자, 개는 타조만큼 발, 빨리 달릴 수 있다.
The dog
The dog
can run as
can run as fast as the ostrich.
as ostrich.
아이고, ostrich. 자, 근데 a dog 해도 되고 a 해도 돼, 그 the dog 해도 되고 a 해도 되고 여기 an ostrich 해도 됩니다.
네. 네.
A dog can run as fast as an ostrich. 맞죠? 이 대표를 우리가 종족 대표를 the를 쓰기도 하고 a나 an을 쓰기도 하죠. 어. 자, 보니까 폰이 무게가 똑같지가 않죠?
네.
가격이랑 길이가 다 다릅니다. 자, 폰이 is shorter than watch. 무 시계보다 더 짧아요.
아니요. 아니요.
폰이 시계보다 더 길고 폰이 시계만큼 비싸, 싸지 않다. 폰은 삼십만 원, 아, 그거 삼십만 원이고 시계는 폰은 칠십이만 구천 원이니까 폰이 시계만큼 싸지 않은 게 폰이 더 비싸다는 말이니까 이거 맞아요, 안 맞아요? 이거 맞죠?
네.
답은 이 번입니다. 나머지 체크하시고요. 자, 칠 번에 표현이 맞는 거. 자, 서울이 as large as 부산, 부산만큼 크나? 아니죠. 부산이 인천보다 더 크나? 아니죠. 서울이 덜 작나? 서울마다 더 크죠? Less가 아니고 more이죠. More, 아, more이 아니고 뭐고. 아니다. 서울이 부산만큼 덜 적나?
부산이 더 크지 않아요? 그러니까 틀렸죠?
네.
면적을 보는 거잖아. 그 다음에 인천 isn't larger than, 인천이 서울만큼 크지 않나? 더 크니까 틀렸죠? 인천이 부산보다 적지 않은, 부산보다 이게 작다는 말이고 less는 뭐고? 적다는 말이잖아. 더, 더 적지 않다는 말이거든. less 자체가 부정이에요. 적다는 말이니까 더 적지 않다는 거잖아.
네.
그럼 크다는 말이죠.
네.
맞죠? 이해했어요? 이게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little이 적다는 말이니까 이건 더 적다는 말이잖아요.
네.
그러면 small은 더 적, 더 적지 않다는 말이거든. 부정의 뜻이거든. 알겠나?
네.
어, 답은 오 번. 자, 이거는 하나만 더, 하나만 할게요. If you miss the bus, you will be late for the movie. 나머지 체크하시고요. 이거 다 했습니다.
네.
자, 수동태 제가 설명을 드렸고, 능동태의 목적어 수동태 주어가 되고, 수동태 동사신 be동사 플러스 pp, am is pp, was pp, will be pp.
네.
능동태 주어는 by 플러스 목적격, by 플러스 목적격은 by us, by them, by people. 일반인이 생략 가능하고 행위자를 알 수 없거나 밝힐 필요가 없을 때 생략 가능한다. 자, 조이 롤링 주어, wrote 동사, 해리포터 목적어. 이거는 시제가 과거. Was were pp. 해리포터 주어, 단수 was, write wrote, written by 제이케이 롤링. 자, 수동태 바꿨죠? 제이케이 롤링이 해리포터를 썼다. 해리포터가 제이케이 롤링에 의해서 쓰여졌다. 됐죠?
네.
자, this dish was 탕평채. 이 요리는 탕평채라 불렸다. Something 뭔가 was written on it. 그것의 등에 적혀 있었다. 자, 모나리자 was painted by 레오나르도 다빈치. 레오나르도 다빈치에 의해 그려졌다. 자, 그럼 이걸 능동태로 고치면 레오나르도 다빈치
뭐,
painted the 모나리자. Sunflowers was painted by 반고흐. 해바라기는 반고흐에 그려졌다. 능동태로 고치면 반고흐 painted sunflowers. 해리포터는 제이케이 롤링에 의해서 그려졌다. 제이케이 롤링 was written by 해리 포터. 이거 방금 했던 겁니다.
네.
자, 나머지 체크해 적으시고요.
자, 요걸 수동태로 고치면 주어, 동사, 목적어 뭐야? English is spoken
Is spoken by my friend.
by my friend.
My friend.
자, 이걸 수동태로 못 고치면 곤란하죠. 못 고친 사람 분명히 있을 겁니다.
네.
누구라고 밝히진 않겠습니다. 자, 나의 할머니는 종종 꽃에 물을 준다. 자, the flowers.
Flower.
자, what니까 am is P P.
R
Are often. 자, 비동사 뒤에 붙어야 되죠. Are often watered죠.
네. By my brother.
By my grandmother. 자, 이거 my brother 주어, bought 동사, 컴퓨터 목적어, was 피피죠. 자, a new computer
New computer was
was bought
by my brother.
by my brother.
Brother.
자, Shakespeare 주어, wrote 동사, these poems 목적어, am is P P. 자, these poems
Poem were were written by Shakespeare.
were written by Shakespeare. 맞죠? 자, 이걸 수동태로 고치면, 수동태를 능동태로 고치면 by my brother 주어로 갔죠.
네, brother.
My, my brother
Brother. Take
took죠.
네, this picture.
This picture. 자, a famous room writer wrote this book.
A famous room writer. This book.
이게 바로 나와야 정상입니다. 자, my brother painted.
Brother painted the door.
Was 때문에 painted입니다. The door.
Door.
이게 바로 바로 튀어나와야 됩니다. 자, her mother.
Mother cleaned
자, was cleaned니까 과거형이죠. 능동태가 cleaned the house.
the house.
자, 분명히 못 고치는 반, 못 고치는 애들 이 반에 있습니다. 능동태 부정, 능동태를 수동태, 수동태를 어, 능동태로 바로바로 짝짝짝 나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돼요? The family car, 주어 동사 목적어 cleaned니까 과거니까 was cleaned 맞죠? By mom. 답은 삼 번. 자, today's newspaper이 주어로 나가고 나갔으니까 이거 과거죠?
네.
Was given이죠.
네.
자, to me죠.
네.
To me by her. 답은 일, 이 번. 그죠? 제가 사물이 주어나면 was were 써주고 간접 목적 앞에 전치사 to, for, of 중에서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고칠 때 쓰는 거 전치사 쓴다했잖아요. 나머지는 to고 엠비씨 개판은 for고 ask는 of잖아요.
네.
했잖아요, 이거 다.
네.
자, 요거는 the picture took니까 was taken by Mina.
이나.
답은 사 번.
사 번.
자, 육 번을 수동태로 고치면 Mary 주어, takes care of 동사, her ma, grandma 동사, 아, 목적어. 자, grandma, her grandma is
Take.
taken, is taken good care of by Mary.
Good care.
답은
사 번.
삼 번. be being 피피가 왜 들어가?
잘못 봤어요.
자, 나머지 사 번 같은 경우는 by Tom, by mom, by this book, by John, people, by people 중에 생략 가능한 것은
오 번.
자, 했죠?
네.
자, 어색한 거 were killed 맞죠?
네.
Were made 맞죠? Were painted죠? Were written, were invited 맞죠? 삼 번 틀렸죠?
네.
자, 수동태로 전환했을 때 어색한 거 몇 번입니까? 자, 일 번에 답안 보이, 일 번에 능동태를 전환했을 때니까 was invited고 소라니까 잔 맞고 잔이 주로 가잖아요. 과거잖아요. 소라가 간접 목적어잖아요. 원래 이렇게 됐을 거 아니에요. 자, 탐이 주로 가고 was broken인데 was broke 아니에요. Was broken 됐으면 원래 능동태가 broke 아니에요.
맞아요.
Tom broke the mirror 아니에요.
맞아요.
답은 이 번. 자, 나머지 팔 번. 이거 어떻게 돼요?
어디?
Was written by her. 이거는 능동태로 고치면 Tom broke the window 맞죠?
프로. 네.
그 다음에 이거는 could be 피피죠?
네.
그래서 뭐야? The school could be
Built.
built by them이죠?
네.
맞죠?
네.
자, 우리 thing이나 body나 one으로 끝나는 건 뒤에서 형용사가 꾸며주죠.
네.
King 영조 offered them something special. 뒤에서 something이 꾸며주고 I looking for someone funny. 재미있는 누군가 할 때 funny가 someone 꾸며주고 When the king did something wrong 할 때 wrong이 뒤에서 something을 꾸며주고 학자가 never was never afraid of telling so 그렇게 말하는 걸 두려워하지 않는다. 자, tomorrow is Jimin's birthday. Let's go to the party. 아, let's go to buy. 뭐예요? 뭐 들어갑니까? 뭐 들어가니? 그녀를 위해서 뭔가 마, 멋진 걸 사자. Something good이라고.
Good. Nice.
Nice. 자, sure. 당연하지. Did you find something good? No, there is something special here. Let's go to another shop. 자, 해서 요 부분을 마무리 지금 지으세요, 여러분. 제가 다 못 해줄 것 같거든요. 마무리 지어서 수요일날 체크 받으세요.
네.
아시겠죠?
네.